중앙경찰학교 보급품을 소개합니다. 적응주부터 사격, 집회 시 훈련에 있는 기동복, 여름에도 겨울에도 사계절 내내 현장을 지키는 푸른 제복, 근무복, 계절별, 야간, 그리고 어떤 날씨에도 견딜 수 있는 여러 점퍼류와 제복 공무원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정복, 체포술 교육에 필요한 종합훈련복과 교육생의 일과 후를 책임지는 생활복, 다양한 근무 환경에 맞춘 신발들과 현장 경찰관을 보호해줄 장비류, 하계 동계 근무모와 방한용품, 교육생 가방과 수업용 태블릿까지 이렇게 많은 옷과 보급품들과 함께 오늘도 우리는 진짜 경찰이 되기 위해 교육과 훈련을 받으러 갑니다. 중앙경찰학교 317기 신임경찰 교육생을 응원합니다.